안녕하세요. 세무사 윤지문입니다. 아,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 그 접대비 종류와 그 한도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. 어, 접대비는 크게 뭐 여러 가지 접대비가 많지만 뭐 경조사비라던가 아니면 이제 문화접대비 요렇게 크게 나눠져요. 어, 우선 경조사비를 말씀을 드리면 보통 저희들이 경조사비 하면 떠오르는 게 뭐 이제 장례식장에서 그 비용을 낸다던가 아니면 이제 결혼식장 이럴 때 어, 접대비로 여겨지는데, 그 경조사비 같은 경우에는 정규증빙을 수취하는 것이 불가능해요. 뭐 저희가 신용카드로 이렇게 정리를 할 수도 없고 뭐 세금계산서를 끊을 수도 없잖아요. 그래서 이제 사회 통념상 거래 건당 한 이십만 원까지는 인정을 해주겠다라고 이제 그 세법에 규정이 되어 있고요. 그 이십만 원까지 인정을 하기 위해서는 정규증빙이 없으니까 뭐 청첩장이라던가 장례식장 같은 경우에는 청첩장 같은 거가 따로 없으니까 문자 등을 보내오시잖아요. 그 문자 등을 잘 정리해서 어, 관리대장을 만들면 아무래도 경조사비 정리할 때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. 어, 그리고 이제 문화접대비인데요. 문화접대비 같은 경우에는 이제 문화예술의 공연, 뭐 전시, 뭐 박물관의 입장권이라던가 뭐 국민체육진흥법에 의한 뭐 체육활동 입장권, 뭐 영화, 음반, 뭐 비디오 구입, 뭐 이런 것들이 어 문화접대비로 여겨져요. 그래서 이런 것들에 쓰여진 비용들은 문화접대비로 어 정리가 되니까 참고하셨으면 좋겠고요. 어 두 번째로 이제 한도인데요. 보통 중소기업 같은 경우에는 이천사백부터 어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시고요. 그리고 비중소기업 같은 경우에는 천이백 정도부터 시작이 돼요. 그래서 매출액에 따라 백억 이하인 경우에는 이제 매출액의 영 점 이 퍼센트를 더 가산해서 어, 한도가 매겨지고요. 백억 초과해서 오백억 이하 같은 경우에는 영 점 일 퍼센트 정도 가산되시고요. 그리고 매출액 오백억 초과 같은 경우에는 영 점 영삼 퍼센트 정도 가산이 되니까 이 점 참고하셔서 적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까지 크리스천 세무상식 윤지문 세무사였습니다.